그대는 누구신가요? 저는 백살공주, 아니 백살 모찌입니다. <laughs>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구독해주세요 제발. 오늘은 워터멜론 인스 랜덤박스 후기를 준비했습니다. 짜짜짜! 칼이 어디 있더라? 뭐가 들었을까? 와! 엄청 많아. 뜯어볼게요. 되게 많아요. 와, 나는 이제 스티커 부자다! 와, 대박. 이게 덤이에요. 근데 와, 이렇게 많이. 대박 사건. 나는 이제 이제 스티커 부자. 띠리리리리리리리 짜라라라라라. 대충 보셔도 예쁜 게 되게 많죠? 와. 아, 덤이야, 덤. 덤이 이렇게 많아도 되나 모르겠어. 워터멜론.
와, 덤도 대박. 아니, 무슨 덤을 이만큼이나 줘요? 덤이 이렇게 많아. 대박 사건. 띠리리리리. 이렇게 사이즈가 큰 떡매들이 있어요. <laughs> 펜으로 직접 제가 글을 써볼게요. 아이고, 펜 어디 갔을까? 어디 갔을까? 이거 뭔가 게임하는 것 같네요. <laughs> 이거는 아야몽. 아이 뭐야, 펜이 안 나오네. 이것은 우람쥐. <laughs> 자, 보시면 인스마다 이렇게 좀 배경이 다르다고 해야 하나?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 적혀있죠? 보스, 티컵 동물들, 후, 투명 후백. 보스라는 캐릭터와 티컵 동물들? 보스가 뭘까? <laughs> 어쨌든 티컵 동물들이 있는 스티커고요. 투명 후백은 보여드릴게요. 투명 후백은 뒷장이 투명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떤 물건들에 붙여주면 좋겠어요. 일단 제 약통이 한번 붙여볼게요. 음, 저는 이 귀여운 요 아이가 마음에 듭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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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잘라볼게요. 안전하게 가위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칼로 할게요. 뭐야, 다 잘라버렸어. 자, 투명 스티커 같은 경우는 요런 데에다가 이렇게 깔끔하게 붙여주면 귀엽죠? 광택도 나고. 야, 너 나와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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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하나씩 제가 붙여보려고 하거든요. 가장 마음에 드는 것들로만 붙여볼게요. 음, 꽃잎 같아요, 꽃잎. 꽃잎 오 종 옐로우 투명. 보시면 꽃잎을 이렇게 따라서 잘라주시면요. 음, 이렇게 깔끔하게 꽃잎이 떨어져요. 와. 와, 꽃잎. 요거는 북극여우랑 스타 후르츠 모찌래요. 아, 귀여워. <laughs> 별을 타고 있고 무지개를 타고 있네요. 어, 너무 모찌모찌하다 진짜. 볼 보세요. 모찌. 모찌야. 아, 캐릭터들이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느낌이라서 재밌어요. 이 중에서는 가장 마음에 드는 아이가, 자, 요 아이를 한번 제가 손톱에 붙여볼게요. 보세요. 어, 너무 크게 발랐는데 이거? 발톱에 붙여야겠는데? 투명투명해서 보세요. 손톱에 붙여도 무리가 없어요. 아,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닙니까 얘? 예쁘죠? 다른 한쪽에는 요 아이를, 요 아이를 붙일게요. 손톱에 붙이고 투명한 매니큐어를 발라주면 괜찮아요. 유지가 오래돼요. 빰. <laughs> 예쁘죠? 아, 귀여워. 어, 스티커도 되게 귀엽다. 아, 여기. 이거는, 어, 이거 너무 귀여워. 한복을 입고 있는 애들인데? 별주부전 모찌래요. 아, 모찌 캐릭터 너무 제 스타일. 아, <laughs> 다 귀여워. 아, 별주부전 토끼와 거북이. 맞죠? 이거는 그 용왕, 용왕님. 다 잘라내보고 싶은데? 아, 토끼 너무 귀엽다. 이렇게 슥슥슥슥 해서 이렇게 슥슥 칼집을 내서 이렇게 떼어내고 붙여주면 어, 핵쫄기. 아니, 스티커들이 이, 이렇게 투명, 투명으로 된 애들은 정말 예쁜 것 같아요. 편지를 써도 여기다가 말풍선 그려주고 진짜 귀엽죠? 아, 얘네들은 다 귀여워요. 별주부전 애들은. 일단 거북이도 옆에다가 가위질을 슉슉 쓱싹쓱싹 시원시원하게 그래서 옆에다가 샥! 아! 그리고 보시면요 여러분, 여기에 하트리스라고 해서 이렇게 투명으로 온 게 있거든요. 이런 것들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이런 것들도 괜찮아요. 전 얘를 써볼게요. 이걸 어떻게 활용하냐면, 자, 이거는 어, 이 전체가 다 투명이에요. 이렇게 잘라서 아! 거기 네 자리 아니야! 음, 여기 붙여주고 싶은데 너무 작네 얘네가 생각보다. 글씨가 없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붙여주시면 어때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꾸며줄 수도 있답니다. 이거 잘라내고 저는 그냥 통으로 붙였는데, 자, 이 부분 잘라내면 완벽하죠? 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동그란 거예요. 동그란 리스. 아, 귀여워. 예쁘죠? 그리고 이거는 백설공주 모찌. <laughs> 백설공주와 왕자님과 마녀, 왕비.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아야몽의 이야기 시간! <laughs> 옛날 옛날 백설공주가 새 엄마인 왕비와 살고 있었어요. 자기보다 예뻤던 백설공주가 싫었던 왕비는 백설공주를 쫓아내기로 결심했죠. 그렇게 자기를 죽이려는 왕비를 피해 숲으로 도망간 백설공주는 일곱 난쟁이를 만났어요. 아, 귀여워. 난쟁이들이 너무 모찌모찌 볼이 그냥 얘네 둘이 막 싸워요. 볼 당기면서. 행복하게 숲에서 살고 있던 백설공주는 왕자님을 만났죠. 잘생긴 왕자님, 그대는 누구신가요? 저는 백설공주, 아니 백설모찌입니다. <laughs> 백설공주가 죽은 줄로만 알았던 왕비는 거울에게 물었어요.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그것은 백설공주님이십니다. 뭐야? 뭐라? 백설공주가 아직 살아있단 말이야? 왕비는 생각을 했죠. 백설공주에게 사과를 먹여야겠다. 변장을 했어요. 공주님, 지나가는 노파인데 이 사과 하나만 팔아주시죠. 어머, 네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먹어야 맛있답니다. 슥슥슥슥슥. 자, 사과. 으! 아. 그렇게 백설공주는 잠이 들어버렸고 왕비는 도망갔어요. 헐! 우리 백설공주님이! 헐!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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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해! <laughs> 공주님 깨어나세요. 공주님 제발요. 소식을 듣고 왕자가 달려왔어요. 공주, 이게 무슨 일이요? 이게 무슨 일이냐 말이오. 아니, 공주 뚝뚝 눈물 뚝뚝. 공주, 공주 깨어나시오. 뚝뚝 눈물 뚝뚝. 그대에게 입맞춤 한번 못 해보았으니 지금 해야겠소. 촉! 사라라라라라라. 아! 공주님! 공주님이 깨어나셨다!
헉! 왕자님! 사랑의 키스를 받은 공주는 잠에서 깨어난 왕자와 함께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라는 스티커도 있는데 여기 잠시만요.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좀 많이 어설펐죠? <laughs> 이렇게 이야기도 만들 수 있어요, 스티커로. 이야기북을 만들 수도 있겠네요. <laughs> 공주와 백설공주, 왕비? 아 귀여워. 여기 사과도. 서고. <laughs> 빠바밤밤밤. 도너츠. <laughs> 이런 아이들도 있고. 아 귀여워. <laughs> 공부하는 애들인가봐요. 상장. 이게 뭐냐. <laughs> 물개인가? 사탕 먹고 있는 애들. 무지개에 올라와 있는 애들. 아 마법사 같아. <laughs> 아 귀여워. 어, 이건 무광이에요. 아, 칼로 직접 가위질을 해서 사용해야 되는 것들. 똑같은 것들 이렇게 여러 개가 나왔고, 이거는 투명. 이것도 아까 본 것 같아요. 보내준 것과 비슷한 것들. 음, 이렇게 귀여운 것도 왔어요. 덤이 더 예쁜 듯? <laughs> 마스킹 테이프 같은 느낌도 있고. 떡매! 떡매. 아, 귀여워. 떡매. 어, 이거 똑같은 것들이죠? 이렇게. 서비스 떡매가 무려, 와우, 여섯 개나 맞습니다. 짜란!